안녕하세요 여러분, 태리예요. 오늘은 겨울 쿨톤 립 추천 영상을 들고 왔어요. 제가 평소에 정말 애정하는 제품들로만 준비해봤습니다. 브라이트 톤부터 딥톤까지 다양한 색상과 추천 꿀조합까지 준비해봤으니까 영상 놓치지 말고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로는 코레트의 마뇰리아 색상입니다. 이 제품은 겨울 쿨톤 분들의 베이스 추천템입니다. 단독으로 발라도 예쁘지만 저는 주로 베이스로 활용하고 있어요. 이 립을 바르고 어떤 색상의 립을 얹어도 자연스럽게 어우러져 물든 듯한 표현이 돼요. 평소 너무 진해서 단독으로 바르기 어려운 색상도 이 제품을 베이스로 깔고 가운데만 발라서 연출하면 너무너무 예쁘게 표현이 됩니다. 여름 쿨톤이신 분들은 베이스뿐만 아니라 단독으로 발라도 찰떡일 색상입니다. 두 번째로 보여드릴 립은 콜레트의 땅뛰드 플로랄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플럼기가 많이 도는 색상이에요. 하지만 입술에 올렸을 때 약간의 뮤트한 느낌도 나서 너무 진한 플럼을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부담스럽지 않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빈티지한 플럼 색상이 얼굴빛을 환하게 밝혀줍니다. 저는 이 색상을 여름에 쓸 생각으로 구매를 했는데 생각보다 튀는 색상이 아니라 그런지 사계절 내내 사용할 수 있겠더라고요. 겨울인 지금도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블랙 색상의 상의와 잘 어울렸어요. 그 다음으로는 콜레트의 비유 부케입니다. 제가 콜레트 립에 빠져 있어요. 색상도 다양하고 매트립답지 않게 입술이 편안해서 자꾸 손이 가더라고요. 이 색상은 가을 웜톤이신 분들에게도 아주 잘 어울릴 만한 색상이에요. 레드 브릭 색상인데 쿨톤, 웜톤 가리지 않고 무난하게 아주 잘 어울릴 제품입니다. 아마 겨울 쿨톤이신 분들은 모두 공감하실 텐데 진짜 가끔 플럼과 핑크가 지겨울 때가 있어요. 그럴 때 망설이지 않고 찾는 제품입니다. 저는 이 제품을 유튜버 갈릭님이 영상마다 매번 쓰시는 걸 보고 영업당해서 구매한 건데 요즘 정말 잘 쓰고 있습니다. 차분한 색상이라 그런지 쌩얼에 발라도 예뻐요. 다음은 비바이바닐라의 워터드롭 베일 틴트 플라워 샤워입니다. 처음엔 워터 틴트처럼 묽게 발리고 픽싱되며 매트해지는 제품이에요. 어, 이 색상 공홈에서는 굉장히 딥한 모브 플럼 핑크로 발색샷을 올려뒀던데 제 입술에서는 생각보다 웜한 핑크 색상으로 발색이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제가 추천템으로 가져온 이유는 겨울 쿨톤이신 분들, 특히 저처럼 딥톤이신 분들은 맑거나 아주 딥한 색상 아니면 어울리기 힘들잖아요. 조금이라도 흰기가 돌면 바로 뱉어버리는 제품들이 많은데 이 제품은 꽤 피부톤과 안정적이라서 모브톤을 한 번쯤 사용해보고 싶으셨던 쿨톤 분들에게 추천드려요. 그리고 이 제품 정말 미친 착색력과 지속력을 자랑합니다. 지속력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완전 추천드려요. 다음으로는 롬앤 블러 퍼지 틴트 쿨 로즈업입니다. 이 제품도 앞선 비바이 바닐라 틴트처럼 mute한 제품입니다. 요즘 mute가 유행이라 그런지 저도 손이 자주 가더라고요. 저는 보통 다음에 나올 Currant Jam 색상과 조합해서 쓰고 있어요. 두 개의 조합이 궁금하시다면 위에 버튼을 눌러 확인해주세요. 롬앤 블러 퍼지 틴트 Currant Jam 색상입니다. 블러 틴트 중에 맑은 색상은 참 찾기가 힘든데 이 색상은 탁한 느낌 하나 없이 맑게 표현이 됩니다. 대신 약간의 다운기가 있어요. 그렇게 신경 쓰이는 정도는 아닌데 완벽히 쿨한 느낌을 내고 싶을 땐 쿨 로즈업 색상의 핑크기로 이 다운기를 좀 눌러서 같이 사용해주고 있어요. 블러 틴트류 중에 묻어남도 심하지 않고 지워질 때 지저분하게 지워지지 않아서 잘 사용하고 있어요. 지속력도 나쁘지 않았어요. 다음은 릴리바이레드 무스 틴트 블루베리 머랭인 척입니다. 헉할 만한 엄한 색상을 아무렇지 않게 소화해내는 것이 겨울 쿨톤 딥톤만의 특권이죠. 팔레트가 매우 좁은 대신이라고 위로해봅니다. <laughs> 저는 이 제품을 한번 얇게 발라준 후에 가운데만 덧발라 연출해줍니다. 플립으로 바르기엔 약간 무서운 느낌이 있어서 그렇게 해주는데요. 이렇게 바르면 daily로도 충분히 가능한 제품이에요. 브라운 느낌도 있어서 차분해 보이고 분위기 있어 보여서 꾸준히 잘 사용 중입니다. 다음으로는 맥의 디포데인저 색상입니다. 겨울 쿨톤이시라면 꼭 구매해보세요. 오늘 나온 립 중에 제일 추천드리는 색상이에요. 정말 너무너무 예쁩니다. 딥한 plum red 색상이고요. 흰기, 브라운기, mauve 다 뺀 정직한 plum red 색상입니다. 바르자마자 얼굴이 환해지는 형광등 립이고요. 바르고 나갔을 때 말 안 해도 영업 가능한 립 제품이 저한테 몇 가지 있는데 그 중에 하나입니다. 꼭 물어봐요. 가르쳐 줬는데도 다음에 또 물어봐요. 어, 아주 섹시한 느낌을 주는 컬러입니다. 립스틱이라 묻어남도 있고 지속력도 그다지 좋지 않지만 이 색상이면 <laughs> 그냥 불만 없이 쓰겠습니다.
이제 보여드린 제품 중에 제가 자주 하고 다니는 꿀조합 소개해볼게요. 콜레트 마뇰리아 색상을 립 라인에만 도포해주고 맥 디포데인저 색상을 안쪽에 톡톡톡 발라주세요. 부담스럽지 않게 포인트 줄 수 있는 립을 연출해줍니다. 다음은 비바이바닐라 제품을 전체적으로 깔고 콜레트의 땅띠드 플로랄 제품을 발라주세요. 부족한 지속력을 틴트가 잡아주고 립스틱의 쨍한 발색을 함께 챙길 수 있어서 자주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저의 립 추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